우리 동네 구경할래? 내 친구들은 요즘 다 여기 와서 놀아. 한국 왔는데 이거 안 보고 가려고? 한국 하면 여길 빼놓을 수 없지. 사진도 찍고 자전거도 타고 우리 전통시장도 가볼까? 이거 하려면 너 한국 또 와야겠다. 할 게 너무 많아. 우리 출발해볼까? Let's have one more trip.
들어와. 우와! 많이 걸어 피곤했는데 피곤이 싹 달아나네. 어디 갈까? 광화문 갈까? 아니면 치맥! 진짜 한국을 만나러 Let's fly! Let's have one more trip!